학생의 양세형 선수입니다. 양세형 선수. 이 선수 작년도 선수권 대회 장사급에서 3위를 차지했던 선수. 이에 맞서는 신창호 선수. 영신고등학교. 자, 지금 영신고의 박병훈 선수 그리고 동아고등학교의 박관수 선수입니다. 자, 두 선수 모두
이 박병훈 선수는 청사법면서 역사급에서 한 체급 위에 올려서 장사급에 출전한 선수고, 이 신창호 선수는 이 체급 장사급의 체중을 가지고 있고 이 체급의 주전 선수입니다.
네. 네. 자, 첫째 판입니다. 자, 밀어치기 계속 밀어붙입니다.
자, 역시 신창호 선수도 대단합니다.
용인고등학교. 여기서 삿발을 놓칩니다. 영신고등학교와 용인고등학교. 영신이 청사빠 그리고 용인고등학교가 홍사빠입니다. 이 용인고등학교의 신창호 선수 이제 코피가 조금 났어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선수들이 경기를 하다 보면은 갑자기 힘을 몰아서 쓰다 보면은 커피가 이렇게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자, 돌차판 안다리 시도해봅니다.
자,
신창호.
오히려 박병훈 선수는 지금 현재 신창호 선수가 배지 기술에 능하니까 오히려 상대방 등대 허리 삿발 플러스 지금 등삿발 쪽으로 삿발 잡고 있거든요.
네. 네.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은 예감도 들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아마 청사발을 지도하고 있는 그 김태현 감독은 체중이 박병훈 선수가 적게 나가니까 작전을 그런 쪽으로 구상을 했을 거고, 홍세종 감독은 시작과 동시에 지금 신창호 선수 계속 공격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아, 관중들도 상당히 가슴 졸이면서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선수들을 지도하는 데는 지도교사 학교가 있지만 사실 뒷바라지 한 데는 부모님, 예, 지금 오늘 또 전국 각지에서 이 부모님들이 모여서 지금 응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부모님들이시죠. 네. 네.
사실 이제 장사급이 이렇게 장기전이 되면은 사실 기술을
아, 지금 보세요. 영신고등학교 박병훈 선수 기습을 지금 했어요.
박병훈 선수는 역사급에서 장사급으로 출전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전이 되면 그래도 자기가 원하는 기술을 한번 시도는 해볼 수 있습니다만은, 신창호 선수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에서 어떻게 뭐 뒤집기라든지 뿌려치기라든지 배터리 이렇게 할 수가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정말 어렵습니다.
네. 네. 네, 지금 허리 삿발을 신창호는 완전히 놓은 상황인데.
마땅치가 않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한판 승부가 2분간인데 뭐, 예.
네, 시간 거의 지나고 있어요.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선전 지금까지의 경기를 보면은 선수들이 모두 공격적으로 했거든요.
네, 첫째 판 그대로 끝났어요. 네.
그래서 이제 물론 팀이 이제 결승전까지 진출, 팀의 시작 신호와 동시에 공격을 할 거고, 역시 청사발은 박병훈 선수는 1차 방어를 하고 아마 좀 공격 자체는 현재 허리삿발 보는 거 보면은 방어 자세를 들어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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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둘째 판입니다. 자, 계속 잡채기. 다시 또 풀리네. 이렇게 되면 시간 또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팀 승리를 너무 집착하다 보니까 장기전 기술로 졸업을 했는데 사실 바람직한 기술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이리저리 흔들어보는 용인고등학교의 신창호.
사실 이제 신창호 선수는 정말 답답합니다.
네.
왜냐하면은 공격을 해서 승부를 결정지어야 되는데 오히려 박병훈 선수가 지금 머리를 가슴에 탁 박고 지금 꼼짝 않고 있으니까 중심을 딱 잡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 어떻게 해서 삿발을 뿌리쳐 보려는데 또 이것도 마음대로 안 되지요.
꿈쩍 않고 있어요. <laughs> 네. 네, 지금 좌우로 흔들어 보면서 허리삿바 잡습니다.
평소에 또 이렇게 이제 장사급 선수들은 근지구력이 일반 경량급 선수보다 부족하거든요.
신창호. 네.
그리고 또 이제 이 신창호 선수는 첫 번째 경기에서 이제 코피가 조금 흘렸지 않아서 그래서 지금 한쪽 코에 지금 출혈을 막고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답답하거든요.
네. 답답하죠. 네.
그나마 신창호 선수도 이렇게 해서 2분간 비겨서 질 바에야, 그렇죠.
한번 해봐야죠.
공격해서 지는 게 낫죠.
네. 잡치기.
그러나 이제 현재 이 선수들이 고의로 경기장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 1패가 선언됩니다.
잡치기. 안다리에 의해서 자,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자, 신창호 선수 여기서 고의로 나가면은 예,
신창호. 얼마 남지 않았어요, 시간. 아, 지치네요. 선수들의 준결승에서 너무 많은 힘들을 뺐어요. 다시 잡치기.
정말 준결승전 경기에서 있는 힘을 다 소진했죠.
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어요.
자, 이제 신창호 선수 이제는 뭐 2판 4판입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 경기에 승부가 나지 않으면은 자,
아, 그대로 경기 비김으로 끝나면은 뭐 체중 차이로 봐서도 영신고등학교 박병훈 선수가 가벼워 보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한번 대처해야죠.
예, 그래도 박병훈 선수는 역사급에서 한 체급 상위에 출전한 선수고, 뭐 사실 체중을 뭐 달지 않아도 승부의 판가름 났는 것 같습니다만, 그러나 경기 규정에 의해서 이렇게 이제 체중을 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뭐 감독, 양팀 감독 지금 평소에 보면은 체중을 달면은 지금 체중기 가까이 와서 우리 선수가 조금 더 적게 나간 걸 싶어 관심을 가지는데 지금 현재 보면 양팀 감독 전혀 반응이 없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네. 그만큼 이제 용인고등학교 신창호가 많이 나간다는 뜻이 되겠죠.
그렇죠.
네, 바로 이 선수.
자, 양선수 교체 결과입니다. 영신고등학교 박병훈 113kg 250, 용인고등학교 신창호 145kg, 영신고등학교 박병훈.
자, 145 대 113이죠.
예.
네, 이렇게 되면은 영신고등학교의 박병훈 선수가 경체자라서 가벼운